일본 프로야구 하면 누구나 요미우리 자이언츠를 떠올리잖아요.
그렇죠. 최고의 명문 구단이죠.
그런데 거기서 정말 잘 나가던 치어리더가 갑자기 모든 걸 그만두고 한국으로 온다. 이건 쉽게 상상하기 힘든 결정 같아요.
맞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볼 노자와 아야카의 이야기가 바로 그겁니다. 자료들을 보니까 이건 단순히 직장을 옮긴 수준이 아니라 완전히 다른 문화 속으로 뛰어든 한 프로의 도전이더라고요.
네, 핵심은 그냥 일본 응원과 한국 응원이 다르다, 이걸 넘어서는 이야기입니다. 스포츠 엔터테인먼트라는 큰 산업을 두 나라가 어떻게 근본적으로 다르게 보고 있는지, 그 시각 차이가 한 개인의 커리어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들여다보는 게 이번 이야기의 진짜 재미죠.
자, 그럼 그 시각 차이라는 게 뭔지부터 제대로 짚어보죠. 자료에서 일본 치어리더 역할이 보조적이라는 표현을 지적했어요. 이게 정확히 어떤 의미인가요?
말 그대로 경기의 주인공은 철저하게 선수라는 개념이에요. 일본의 치어리딩은 선수를 방해하지 않는 선에서 관중과 조용히 호흡을 맞추는 그런 전통적인 응원 문화에 가깝습니다.
아, 퍼포먼스도 좀 다른가요?
네, 아크로바틱이나 체조 동작이 중심이 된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그 전통 치어리딩의 뿌리를 두고 있고요.
반면에 한국은 완전히 다른 세상이잖아요.
그렇죠.
야구장에 가면 치어리더가 거의 뭐 아이돌 그룹처럼 케이팝 댄스를 추고 분위기를 완전히 장악하죠.
맞아요.
심지어 치어리더 개인 팬덤까지 생길 정도니까요.
바로 그 지점입니다. 이게 그냥 스타일 차이가 아니고요. 한국이 K-팝의 성공 방식, 그러니까 팬덤 비즈니스를 경기장에 그대로 가져왔다는 걸 보여주는 겁니다. 일본의 치어리더가 스포츠의 조연이라면 한국의 치어리더는 그 자체로 하나의 독립된 스타이자 또 관중을 모으는 상품이 된 거죠. 산업의 패러다임 자체가 다른 거예요.
그렇군요. 일본 시스템이 전통적이고 안정적이라면 한국은 훨씬 더 역동적이고 기회가 많다는 건데 이게 바로 아야카 본인이 직접 느낀 점이기도 했죠.
정확합니다. 아야카가 인터뷰에서 직접 언급한 내용이 아주 인상적인데요. 일본 응원 문화는 소극적이고 보수적인 느낌인데 한국은 굉장히 밝고 경기장 분위기를 주도한다고 표현했어요.
본인이 직접 그렇게 느꼈군요.
네, 결국 한 명의 프로로서 더 큰 무대, 그 중심에 서서 자신의 역량을 시험해보고 싶다는 강력한 동기가 된 겁니다.
여기서 야구여왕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요.
아, 네. 정말 화제였죠.
저도 처음 보고 아니, 이 사람은 선수 출신인가 싶을 정도로 잘해서 깜짝 놀랐어요. 구속도 빠르고 타격도 좋고요.
맞아요.
이게 그냥 개인의 숨겨진 재능이라고 봐야 할까요? 아니면 우리가 모르는 다른 배경이 있는 걸까요?
좋은 질문입니다. 이것 역시 아야카 이야기에서 아주 흥미로운 부분인데 해답은 일본의 생활체육 문화에 있습니다.
생활체육 문화요?
네, 자료에서 아야카 본인이 설명하기를 일본에서는 어릴 때부터 남녀 가릴 것 없이 소프트볼이나 야구 같은 구기 종목을 학교 체육이나 동아리 활동으로 아주 자연스럽게 접한다고 해요.
아, 그러니까 전문 선수가 목표가 아니더라도 사회 전반에 운동을 즐기는 문화가 깔려 있다는 거군요.
바로 그거죠.
우리처럼 입시 위주로 체육 시간이 줄어드는 것과는 환경이 정말 많이 다르네요. 그래서 아야카의 뛰어난 야구 실력은 어떤 특별한 재능이라기보다 그런 환경 속에서 자라면서 자연스럽게 몸에 밴 결과물로 해석하는 게 더 정확합니다.
와, 그렇군요.
야구 여왕에서 투수부터 포수, 1번 타자까지 다 해내는 모습은 바로 이런 탄탄한 생활체육 기반이 있었기에 가능했던 거죠.
들어볼수록 정말 대단하네요. 결국 노자와 아야카의 선택은 단순히 더 화려한 무대를 동경한 걸 넘어서 양국의 문화적 차이와 산업적 가능성을 정확히 파악하고 자기 미래에 과감하게 베팅한 그런 프로의 행보로 보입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이 사례는 한국의 스포츠 예능이라는 플랫폼이 이제는 해외의 실력 있는 인재들에게도 자신의 가치를 증명하고 새로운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아주 매력적인 무대로 인식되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신호이기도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뉴스워커였습니다.